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타비아 넘버원 5일차입니다. 스코이아톨리 산장에서 스타울란자 산장까지 약 17km의 산행을 합니다. 칭케토리 뒤로 떠오르는 일출을 보려고 아침도 안 먹고 일찍 나왔습니다. 여기는 일출 포인트가 아닌가 봐요. 어느새 떠올랐는지 하늘이 밝아졌어요. 오늘은 스코이아톨리 산장에서 지아우 고개를 거쳐 스타울란자 산장으로 갑니다. 지아우 고개에서 암브리졸라 고개 사이의 초원에서 도시락을 먹을 예정이라 산장에서 준비해주는 도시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도시락을 받아서 배낭에 넣어야지.
지아우 고개로 해서 암브리졸라 고개, 스타울란자 산장까지 갑니다.
지명이 낯설어서 자꾸자꾸 외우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도 여전히 추워서 꼭꼭 껴입고 싸매고 출발합니다. 하룻밤 묵었던 스코이아톨리 산장을 떠납니다. 저쪽은 케이블카 승강장입니다.
고개로 출발. 이렇게 내려갑니다. 지아우 고개 가는 길입니다. 13번 길을 따라서 파소 지아우로 가고 있습니다. 지아우로 가는 길입니다.
443번 길을 따라서 파소 지아우 고개로 내려가는데 저 아래쪽 수직 절벽을 지그재그로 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예쁘게 피어있고 우리는 저기 또 바위를 돌아서
저기 저 바위를 돌아서 올라온 만큼 내려가야 하니 지그재그 길을 따라서 엄청난 경사를 내려갑니다.
하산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탑처럼 나무가 바위에 박혀 있습니다.
저 멀리 사람들이 점처럼 가고 있는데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저 바위 사이로 우리가 내려왔네요.
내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면서 나는 새로운 꿈을 꿉니다. 돌로미티 하이라이트 트레킹을 하면서 알타비아를 꿈꾸었고 지금은 비아페라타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려온 길입니다. 스코이아톨리 산장에서 내려온 길.
예쁜 알핀 로즈입니다.
비아페라타는 전쟁의 흔적으로 이탈리아 군인들이 가파르고 험준한 돌로미티 산맥을 오를 수 있게 만든 길입니다. 철제 기둥과 사다리를 설치하여 만든 길로서 이탈리아어로 철의 길이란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가면 라구셀라봉과 누볼라우 산으로 가는 비아페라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누볼라우 산장 올라가는 길, 비아페라타 길입니다. 사람들이 누볼라우 산장으로 올라가는 그래서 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간단한 장비로 일반인들이 수직의 가파른 절벽을 경험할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길입니다. 저 멋진 암봉들 사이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다 있습니다. 돌로미티도 구석구석 다 다녀보고 싶네요.
여기는 프로다라고입니다. 우리는 계속 프로다라고에서 걷고 있습니다. 파소 지아오에서 포르셀라 지아오로 올라간 다음에 암브리졸레 고개에서 우리는 점심을 먹을 겁니다.
여기는 파소 지아오입니다. 파소 지아오는 알페디 시우시와 세체다 등과 함께 돌로미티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장소입니다.
여기서 와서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지아오 고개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가 마르몰라다입니다. 이렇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휴, 여기로 가면 누볼라우로 올라가는 길, 이게 누볼라우 산이구나.
지아오 고개는 아벨라우, 누볼라우, 라구셀라의 웅장한 세 봉우리가 나란히 서서 초원지대와 함께 돌로미테 패스 중 가장 아름다운 장관을 만들었습니다.
야생화와
돌로미티 산맥의 서부와 동부를 잇는 고개입니다.
파소 지아오입니다. 해발 2236m. 가야 할 길입니다. 저기 홀로 가고 있는 사람의 모습.
포르셀라 지아우로 올라가는 길에 아기를 캐리어에 메고 올라가는 위대한 아빠를 만났습니다.
포르셀라 지아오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길.
평화로운 목장지대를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포르셀라 지아오로 갑니다.
포르셀라 지아우로 가고 있습니다. 파소나 포르셀라는 다 고개를 뜻하는 것인데 이탈리아어로 파소는 차가 다닐 수 있는 것이고 포르셀라는 차가 다닐 수 없는 고개를 뜻합니다.
포르셀라 지아오 가는 길에 야생화들이 아주 아름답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포르셀라 지아우 가는 길에도 야생화가 정말 아름답게 피어 있었습니다.
포르첼라 지아우와 포르첼라 암브리졸라 436번 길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자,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기가 아마 포르첼라 지아우 고개 같습니다. 포르첼라 지아우 고개일 겁니다.
여기도 야생화 천국이네요. 분홍색 꽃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꽃은 우리나라 미나리 아제비 같습니다. 포르셀라 지아우 올라가기 전에 잠시 숨을 고릅니다. 엄청난 오르막이 앞을 가로막고 있어서 간식도 먹고 물도 마시고 체력을 보충합니다.
아, 올라가잖아. 저 고개가 포르첼라 지아우 맞죠? 포르첼라 지아우.
포르셀라 지아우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멋있습니다.
고개 하나 넘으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 것은 돌로미티의 진리입니다.
우와, 또 새로운 또 멋진 초원이 펼쳐지네요. 또 세체다 같이 생겼는데요?
이 절벽의 산이 라스토니 디 포르민산이라는데 멀리서 납작하게 보이던 산이었습니다.
일로 가요? 이리 올라가겠죠?
이 산의 오른쪽 넓은 꽃밭, 초원지대를 따라 암브리졸라 고개까지 걷습니다.
세체다입니다. 세체다 같이 생긴 곳입니다. 아, 저기 암브리졸라.
오늘도 나는 내가 진정으로 걷고 싶었던 그 길, 돌로미테 알타비아 넘버원. 이 길을 걸으며 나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내가 걷는 길에는 가고 싶은 길도 있고 가지 않는 게 좋은 길, 반드시 가야 하는 길도 있습니다. 나는 갈 수 있는 길을 잘 찾아서 즐기면서 걸을 것입니다. 가지 못하는 길은 못 가는 아쉬운 마음으로, 이미 걸어온 길은 또 보고 싶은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겠지만 내가 가는 길이 가장 아름다운 길이라고 생각하며 이 산길을 걸을 것입니다. 포르셀라 지아우를 넘어 이제 암브리졸라 고개로 고고! 이 아름다운 초원에 누워 낮잠을 즐기던지 알프스의 소녀 하이디가 되어 춤이라도 추고 싶네요.
포르첼라 암브리졸라로 가는 길에 여기서 우리는 도시락을 싸온 도시락으로 점심을 먹겠습니다. 아, 여기 따뜻하네. 아유, 애기도 올라왔어. 아, 아까는 안 불더니 왜 바람이 또 불어. 엄청난 빵. 어? 빵 아니야.
로아 건데 그 로아 거는 이거 슈퍼에서 팔아요.
맛있다. 조미가 많이 되어 있네.
이거 맛없는 건 안 돼. <laughs>
맛있어.
이 높은 고개에 애기들이 와 있네요.
안녕.
대단한 엄마 아빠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왔어? <laughs> Ciao. 아유, 예뻐라. Thank you. Ciao. 암브리졸라 고개를 거쳐서 스타울란자 산장에 갑니다. 지금 가는 길은 포르첼라 암브리졸라 고개로 가고 있습니다. 436번 산길 고개를 향해서 갑니다. 강아지 여기까지 왔네요. 아유. Tutto ok? Sì. 어우, ciao. Ciao.
이 아빠도 애기를 데리고 애기를 캐리어에 메고 여기까지 올라온 위대한 아빠입니다.
어우, ciao.
걸으면서 왼쪽에 보이는 높은 산은 멀리서 볼 때는 비스듬히 누워 있었던 라스토니 디 포르민산으로 초원길을 걸으면서 보니까 여러 개의 암봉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고개를 향해서 멋진 목장을 끼고 걷고 있습니다. 저 고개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 고개가 암브리졸라 고개 싶더라고요. 저희끼리 꾸불꾸불 올라가서 저 사이 고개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기는 코르티나 담페초에서 가까워 접근하기 쉬워서 그런지 트레킹하는 가족들도 많이 보이고 자전거 타고 오는 사람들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쪽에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고맙습니다. 와, 오! 자전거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저 고개를 넘으면 또 어떤 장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정말 고개 하나 넘으면 새로운 세상. 예쁘게 피었습니다.
사이트네. 예, 암브리졸라 고개를 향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이는데 보이는 고개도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이 그림처럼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평원이 바로 몬테발 평원이라고 한다네요.
고개에 다 왔습니다.
암브리졸라 고개에 다 왔습니다. 저 고개 너머에 어떤 세상이 보일까요?
애니멀 파스콜로 못 나가게요.
고개를 넘으니 코르티나 담페초 도시가 훤하게 펼쳐집니다. 우리가 도착해서 저기를 지나왔고 하산에서도 저기로 갈 예정입니다.
세상에 이런 곳이 있다니 너무 멋집니다. 셀라 암브리졸라 해발 2277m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코르티나 담페초이고 우리는 올라온 길에서 오른쪽으로 난 돌길을 따라 진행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초원이 펼쳐지고 야생화가 만발하였습니다.
올라와서 또 이런 길을 따라 쭉 갑니다. 스타울란자 산장으로 가겠습니다.
저 멀리 펠모산을 바라보면서 돌이 무너진 이런 길을 따라서 저기까지 걷고 있습니다.
펼쳐져 있고 계속 같은 풍경을 보면서 저기 멀리 가고 있습니다.
백운암이 부서져서 만든 길, 이런 길을 따라서 황량하게 걷고 있지만 이 돌멩이 사이사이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예쁜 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무슨 농장이네, 농장이.
돌무더기로 된 길을 지나서 내려오면 이렇게 아름다운 목장이 있습니다.
너무 많죠.
소들이 여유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아주 여유롭게 풀을 뜯고 있는 소들입니다. 땡글땡글땡글땡글 다 여기저기서 여유롭게. 쟤네들은 길에 있네, 길에. 니네 어디 가니? 어디 가냐?
저 앞에 펠모산이 우뚝 다가왔습니다. 저 산 아래를 구불구불 길을 따라가면 산장이 나오겠죠.
빨간 봉들이 줄줄이 줄을 서 있습니다. 파란 하늘과 어우러지는 멋진 백운암들의 향연 최고입니다. 하나하나 넘어서 알프스의 속살을 다 느끼고 왔습니다.
너무 멋지죠?
최고입니다. 최고. 여기는
알프스 산맥은 원래 바다 밑에 있는 땅이었습니다. 신생대 3기 때 아프리카판하고 유라시아판이 충돌하여 융기된 지형입니다. 현재까지도 알프스 고지대가 매년 1, 2mm씩 상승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해저 석회암이 융기한 후에 그 위에 편마암이나 화강암 그리고 편암층이 겹쳐져서 만들어진 지형입니다. 빙하기를 거치면서 U자 모양의 계곡과 호수들이 만들어졌고 많은 빙하들이 녹아서 유럽의 주요 하천들의 원류가 되었다고 합니다.
7번 산길입니다. 파소 스타울란자로 내려가는 길. 두 개의 우뚝 솟은 봉우리 사이에 구멍이 나 있네요. 우리는 펠모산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굉장합니다. 산의 규모가. 펠모산 사이에 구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산장을 지나서 저 아래쪽에 내려간다 그랬어요. 펠모산 아래에 있는 예쁜 산장. 자전거 타고 간다. 파소 스타울란자 이리 가네. 이쪽으로 가네. 그럼 저리 가도 될 뻔했는데.
아빠가 두 아들을 데리고 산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거대한 펠모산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골짜기 사이로 구름이 몰려 나오고 있네요. 펠모산의 모습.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저 아래쪽으로 이런 길을 끝없이 걸어 내려갑니다. 저 아래인 줄 알았더니 저 아래가 아니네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직 산장은 보이지 않네요. 저 아래쪽인 줄 알았더니 아직도 저기 저 앞에 우리 일행들이 가고 있습니다.
알프스에는 아직 미세먼지가 없나 봐요.
이런 게 펠모산이고
아주 하늘이 깨끗하고 파란색이며 시야가 시원하니 정말 상쾌하니 좋습니다.
또 가야 할 길이 멀리 산장이 안 보입니다.
펠모산에서 떨어져 나온 돌이 부서지고 더 잘게 부서져서 만들어진 길입니다.
이 길에는 패랭이 꽃이 엄청나게 피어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피어 있네요.
스타울란자 산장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그 이정표를 지나면 바로 스타울란자 산장이 나오겠죠. 17km를 걸어서 걷는 시간은 7시간, 휴식시간 2시간 해서 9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스코이아톨리 산장에서 지아우 고개를 거쳐 17km를 걸어서 이제 스타울란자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마지막에는 이런 숲길이 나오네요.
마지막에는 이렇게 울창한 숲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야생화의 초원길을 걷다가 돌길을 걷다가 이제는 숲길을 따라 걷습니다. 저 길을 건너면, 저 도로를 건너면 스타울란자 산장입니다. 저 보이죠? 저게 스타울란자 산장입니다. 다 이제 오늘 산행은 끝입니다. 트레킹 5일차입니다. 스타울란자 고개에 있는 스타울란자 산장입니다.
여기는 스타울란자 산장인데 2인실을 배정받았습니다. 옷장도 있고 이불장도 있고 방 안에 화장실도 있고 완전 호텔입니다. 최고로 좋았습니다.
이게 산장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고 호텔이라고 얘기해야 됩니다. 또 이렇게 걸어놓고.
내일은 스타울란자 산장에서 티시 산장까지 1박 2일의 짐을 메고 올라가야 하는 산행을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짜오 짜오.
안녕히 계십시오. 6편에서 뵙겠습니다.